예.
자, 안녕하세요. PQQ입니다. 오늘은 뉴메타를 할 건데 너무 주제가 도그 같아가지고 포트리스 같아가지고 이거는 저 혼자 소화할 수가 없어요. 절대로. 그래가지고 팀원들과 하는데 이 팀원들도 제정신이 아닙니다. 어떤 주제냐면은 아!
<laughs>
자, 안녕하세요. PQQ입니다. 이번 판은 스카이로 탱가서 디바하기를 해볼 건데요. 하, 짜증나네요. 게스트를 불러서 하네요. 즐겁게 해봅시다. 이걸 또 오버워치 충들이.
와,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줘버리네. <laughs> 자, 한시연님의 주제입니다.
<laughs>
스카이로 탱가서 디바하기. 진짜 좋아요가 87개인데 이해할 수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진짜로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은 이 영상의 좋아요는 80개인가? 아, 60개예요. 근데 댓글 좋아요가 더 많은 게 말이 됩니까, 여러분들? 영상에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이런 거 시키면서 뺏겼는데?
이거, 우리 거의 없어.
그걸 저기 있다.
가. 달려, 달려.
오케이. 사랑을 담아서 켜봐.
극혐.
아, 설마. 와! 당신 10골드 맞습니까?
<laughs>
형이 쟤 잡아.
피어 의심.
오케이, 가능하다, 가능하다, 가능하다. 형이 잡는 거 가능하다.
계약하네.
설마! 아!
아니, 퍼블을 주시네. 사람이야?
형도 휴먼이야, 휴먼! <laughs> 형도 이런 거 하고 싶지 않아.
<laughs>
<laughs> 가능하겠어? 가능하겠어?
아, 죽어라, 죽어라.
가능하다.
아, 까비.
야, 근데 그거, <laughs> 야, WP 타카 오랜만에 본다. WP도 뭐 아니지만 지금.
몇 번 안 갈 건데.
아, 뭐야.
<laughs>
아, 2CP야.
<laughs> 아, CP야?
응.
어.
야, 너 고드름 던져라. 진영아, 너 WP 해라.
아, 나 이미 수정 샀습니다. 약 안 사요, 약 안 사요.
수정조각 하나밖에 안 가놓고서 템트리 바꿔라, 빨리.
약 안 사요.
<laughs> 미친. 약 안사요래. 단호한 거 보소. 야, 이거 한 웨이브 더 밀까? 가능하겠어?
아니요?
까비. 아니, 이러면은 무조건 이기지.
불가능하겠어.
얘 왜 물음표충이야? 얘 왜 저래?
어딨어, 이거.
<laughs> 내가 알아? 나 안 먹었어. 야, 좋아, 뭐야, 다
에?
방송 뒤져본다.
뺏겼어?
방송 뒤져본다.
야, 나 형, 그 CS 한 개 이거 레인 꺼 먹은 거야. 어이, 정치질 안 돼요.
<laughs>
와, 진짜 개노딜이다, 이거.
어,
아, 날라가요. 아!
아다지오 그쪽에, 아이고, 아이고.
야, 개노딜이야. 뭐 이렇게 노딜이야. <laughs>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가능하겠어?
아, 저
가능하겠어? 요, 나이스, 나이스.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사실상 2대2, 2대3, 사실상. 인정합니다. 어?
이요, 오, 야수의 돌진 씹었다.
아니, 이건 뭐야, 이건 뭐야, 이거 뭐야.
킹값.
아, 잘 배웠네.
아, 갱값이다.
야, 이 베인글로리 누구한테 배웠는지 모르겠는데 잘 배웠어. 갱값.
아, 아! 좋네.
놓쳐버렸네. 가자, 가자, 가자. 우리 타카 두드려 맞고 있다.
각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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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도와주자.
솔킬 오지게 따버리기. 아, 따일 뻔.
애들 유인할게, 유인할게. 아!
응.
잘 가세요.
아니, 사실 유인해서 죽일라 했는데 그냥 나만 깔끔하게 뒤져버렸네.
아! 솔킬 오졌고.
아니, 이 와중에 솔킬 따고 좋아하는 건 뭐야.
야! 잠깐만, 나 죽는다. 썩 좋은 인생이었다.
미친놈이. <laughs> 석 좋은 인생이었다는 뭐야. 아, 멘트 존나 웃기네, 방금 거. 방금 땄으면은 레전드였다, 진짜. 전설의 레전드. 오도도도도도도. 와, 개노딜 지려버렸구요. 노딜, 노딜, 개노딜. 오, 나이스. 어떻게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갈 수 있죠?
아니, 로밍으로 댐지를 왜 말하는 거야.
야, 3잉은 잔나쎄. 오도도도도도도.
네, 초반. 아, 근데 스카이는 진짜 초반에 약하다, 뭔가.
핀으로 로드호그 해주세요는 뭐야. <laughs> 오버워치 그만 비유하세요, 여러분들.
아, 근데 그거, 꿀 못 먹어서 안 될 것 같은데, 피는 꿀 못 먹잖아.
이러다가 아, 그거 꿀 먹는 거였어?
응. 캬, 오져버렸고. 오, 아, 아!
오케이! 진짜 오져버렸고?
아니, 빨리 매트릭스 키세요. 평타 막아주세요.
아니, 근데 진짜 매트릭스가 있었으면은 레전드다, 진짜.
그게 뭐야?
그 오른쪽 마우스 우클릭하면은 앞에 다 막아주는 거.
아, 방패, 방패?
방패.
큐님, 저 나중에 평타 막아주세요.
응? <laughs> 분수 떴다.
아, 그건 따라하지 마.
지금 2CP네?
아니지. 따라하는 거 아니죠.
2CP 지렸구요.
아! 맞았지, 방금. 맞았지?
몰라? 안 봤어.
차 오졌다, 이거는.
아, 분수 있어, 분수 있어.
어?
진짜 화려하게 쓰레기다. <laughs> 뭐 아무것도 없어. 뭐 그냥 옆에서 현란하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
갱감 안 줄 거야. 어?
와!
<laughs>
와, 기가 막힌 막타 장인이었다. 인정? 너?
어?
분수 가능하다, 가능하다. 저거. 저거 안 돼? 안 돼.
디바님?
아, 개 아깝다.
진짜 계약하네. <laughs>
진짜, 뭐 이따위로 약해. 미니언보다 약할걸, 지금?
때리는 거야.
들어가는 거 보이니? 딜?
디바는 샷건이라도 쓰지.
어? 나이스.
차, 이게 킬각이라고?
아, 막타, 진짜 이걸로 막타 먹기 힘든데 막타 두 번 먹었다. 진짜 개대단하다.
아니, 보람을 느낄 건가, 그게?
<laughs>
<laughs>
이거 킬 가능하겠어?
가능하겠어?
아, 잡아. 와!
아니, 뱅가드가 잘했네. 아단이 잘했네.
집 가가지고 도가니 가야겠다. 나이스. 이거 가고, 거대 괴수 갑주까지 가자. 진짜 탱 가자.
소름 돋아버리고.
그거 뭐 막아줄 거 없잖아, 근데.
평타, 평타.
글레이브 Q, 아단 궁극기, 그리고 아다지오 궁.
빨큐, 빨큐.
막을 거 많다. 이야, 불 씹었어. 게이득. 나 이제 매트리스 비슷한 거 배웠어.
이왕 이 컨텐츠 하는 겸에 좀 더 하자, 형.
어?
한조 하자, 한조.
그거는, 댓글로 그게 됐을 때야.
오늘 한조도 찍자.
아, 매트릭스 가능하겠어?
아니야.
오케이, 기절!
아니, 갱값 아니야, 이거.
야, 그거 뭐야.
빼! 그만 먹어.
이거, 2차 날릴 수 있어.
자.
이거, 잡자. 날아가요!
아! 분수, 분수, 분수.
아니야, 분수는 아낀다.
죽어! 아, 이 개까비.
죽어, 나와.
인성이. 이거 잡자, 잡자. 가능하겠어?
가능하겠어.
야, 진짜 Q 다 맞췄거든?
빵.
어우, 앞에 막아주는 센스.
아, Q 다 맞추고 한 칸 날라가면서. 계약한데.
아니, Q를 진짜 다 맞췄는데 한 칸밖에 안 날아가네. 누구 평타 한 대인데?
글레이브 있다. 근처. 아, 얘 궁까지 쓰는데? 어? 그거 아니야. 그거 아니야. 아, 그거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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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대화를 시도하고 있어.
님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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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들.
와, 딜도 안 나오네. 실실 웃는 얼굴.
<laughs> 실실 웃는 얼굴은 뭐야? 와, 개노딜이야, 이거. 뭐야. 와!
실화냐?
<laughs> 야, 피가 차고 있어! 피가 차고 있어! 와, 뭐야. 아단 맞고 있는데 피가 차고 있어. 이거 뒤쪽으로 갱 가능하겠다?
다다다다다다다 그쪽에다가 기가 막히게 깔고 따라랑! 가능하다. 2대3 가능하다. 가능하다. 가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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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능.
팔까? 팔까?
분수띠!
죄송합니다. 저 호응 안 합니다.
진짜 옆에서 뭔가 많은 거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죠 지금.
죄송합니다.
<laughs> 야, 뭔가 진짜 나는 정말 현란하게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해버렸죠?
응.
와.
현란한 버스 타기.
야, 이거 하라는 사람 진짜, 그리고 좋아요 누르신 분들 다들 반성하세요 진짜로. 이거 와, 이게 이딴 걸로 시키다니. 매트릭스! 기절 지렸다리. 아!
아, 이거 썼는데 거리가 안 됐어.
튀자 튀자. 이거 가고 이거 팔고.
저거 형 팔로우 하면 나오는 포켓몬 같은 거 뭐야?
저거 <laughs> 포켓몬 아니라 저거 기본 설정인데?
아, 그렇구나. 내가 트알못이라.
이거 <laughs> 포켓몬이라네.
포켓몬.
팔로우 감사합니다. 야, 그나저나 이거 경갑까지 가가지고 날라가면서 경갑 묻히면 진짜 멋있겠다. 인정?
와, 정말 멋있겠다.
<laughs> 이씨발, 반응 개구대기네. 매트릭스
어! 어.
빨큐 막아줬구요. 분수 써줬구요.
오지게 후려패버리기.
사실상 지금 저는 뭐야?
아, 오지게 후려맞는데 내가?
이거 1kill.
온다.
그 형이 잡아.
오케이.
<laughs> 잡을 수 있어?
야, 피가 차는데? 오, 나이스. <laughs>
오, 웬일?
피가 차. 무슨 때리는데 초록 색깔까지 다다다다닥 올라가. 아니, 포켓몬 맞다고? 사실입니까? 이거 그 트위치에서 기본으로 주는 그거예요.
아, 진짜 포켓몬이야?
아, 진짜? 얼룩이라는데? 뭐 그런 포켓몬도 나와. 내가 한창
님들 저 집었음.
볼 때 포켓몬은 그냥 피카츄, 라이츄, 파이리, 꼬부기, 버터플, 야도란, 피전트, 또가스 이 정도야.
그거, 노래에 나오는 거 아니?
그치, 맞지?
노래 초장에 나오는.
피카츄, 라이츄. 이거 그거 뭐야?
아이, 님 뭐해요? 제 정글 먹지 마세요.
<laughs> 아니, 둘이 오지게 싸우네 진짜.
빵!
야, 경갑 기가 막히게 섹시하게 묻히는 거 보여줄게.
지렸다.
기다려봐. 평타 한 대 찍어주고 경갑 쓰면서 날아가서 짜 경갑 묻혀주고 앞쪽에다가 매트리스 기절.
날라가!
아무도 안 걸려버렸죠?
<laughs>
풀피인데 문수 쓰고요. 오로로로로로로로로로 오로로로로 앞소리 기동 평타. 나이스.
뭔데?
오케이.
제정신이 아니다, 진짜.
<laughs>
이거 방송 나도 보고 있는데, 이거. 제정신이 아니야. 크강 먹자.
야, 이거 부셔, 부셔, 부셔. 아, 안 돼! 뛰어! 기절띠!
백! 백!
아니, 3대 어? 야, 방금 궁극기 써가지고 맞은 거지. 아단 궁극기에.
아니, 크강 왜 이렇게 세? 크강 왜 이렇게 세? 실화야? 내가 너 세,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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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아, 죽어, 죽어, 아.
나이스. <laughs> 아니, 욕할라다가 말다가 할라다 말다다 하는 거 존나 웃기네. 밑, 아, 죽, 아! <laughs> 이러고 있어. 와, 소름 돋는 이런 거 신청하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이런 거에 좋아요 누르면은 제가 힘듭니다, 여러분들. 제발 부탁드립니다, 진짜로.
끝내지 말아봐봐. 나 한번 불 좀 뿜게. 브레스 간다. 캬, 녹는데?
Good. 야, 그래도 이기긴 해서 다행이다. <laughs> 와. 아, 이거 뭐야, 잠깐. 와, 이거를 278분이 보고 계셔.
<laughs> 캬, 돈 많이 벌었어.
한시연님의
킬 오지게 먹었네.
스카이로 탱가서 디바하기 미션 성공!